근데 파일이 모두 날아가 버렸습니다. 제가 저번에 네, 그 뭐냐, 무엇이라 마기라스 팩을 소개했는데, 아유, 아까 그래도 그게 날라갔는지 안 날라갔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그래서 다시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메가 마기라스, 원시그란돈, 메가뮤츠 S, 후파, 메가리자몽 X, 메가 이상했고, 메가레쿠자, 메가멘타그로스, 메가 거북왕, 메가 헤라클라스, 메가 썬더볼트, 메가 가디언, 메가 디안시, 메가 <laughs> 그란돈, 가이오가. 마기라스가 저번엔 두 개가 뽑혔죠. 마기라스, 디아루가, 샤크니아, 레쿠자, 메타그로스, 라티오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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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왔나요? 아, 맞네. 메가레쿠자. 네. 메가멘타그로스, 라티오스, 이벨타르, 리자몽, 큐레무, 데로트가 뽑혔죠. 저번에 한방 클래스로. 개굴닌자, 두비골, 디안시, 레시로무, 펄기아, 화이트 큐레무, 레지기가스, 특수에너지 2개, 불에너지, 물에너지, 전기에너지가 있는데요. 아, 팔 아파 죽겠네. 네, 한번 제가 좋아하는 룰들, 포켓몬, 제 희생자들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죠. 제가 저번에 그 마기라스를 소환 했는데 날아가 버렸을 것 같습니다. 이게 마기라스라는 그 포켓몬인데요. 메가 진화를 하면 이렇게 되죠. 저도 이거 사느라 완전 힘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메가 메타고, 그리고 메가 거북왕, 이거 자, 볼트로스인가? 볼트로스 갖고, 네. 그리고 후파. 후파 이거 제가 명절에 설날에 20 얼마를 받아요. 그거 갖고 후파랑 기라티나를 아마도 살 것 같습니다. 후파. 네, 그 굴레버슨 후파, 큰 후파랑 기라티나를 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루기아. 자, 그리고 더 있습니다. 메가뮤츠 Y 있고 메가 리자몽 X. 자, 그리고 제일 큰 놈들. 제일 큰 놈이고요. 자, 이벨타르, 그리고 두 번째로 큰 놈. 얘 원식을 한 돈. 그리고 보만다. 보만다. 메가뮤츠는 아니고 그냥 뮤츠. 디안시. 얘는 모르겠고. 네, 경고라스. 에버라스. 데기라스 어디 갔냐? 방에 있겠죠? 아, 아니네요. 여기 있네. 데기라스. 그리고 요거, 뭐냐, 메가대짜. 그리고 피카츄. 찾아보니까 메가 피카츄도 있더라고요. 영상을 보다 보다 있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는데요. 내 이름이 메가 리자몽 X, 아니 Y였죠, Y. 네, Y입니다. 네, 건담 유튜브니까 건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검사회전을 보러 갔고, 받고 무수단 보러 갈 거고, 나쁜 놈은 죽는다 보러 갈 거고, 데드풀 미니 자이언트도 보러 갈 겁니다. 보러 갈 건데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형제님 어르르.